저기 가면은 아메요코라고 간판이 붙어 있어요. 긴타코. 다 서서 먹네. 서서 먹는 데인지 앉아서 먹는 데인지 그거 잘 보고 가셔야 돼요. 여기 이제 아메요코 앞에 보시면은 예, 아메요코라고 예, 적혀 있어요. 일본 사람들한테는 좋은 거니까 저거를 굳이. 오, 야, 이 사람, 오, 야, 이 사람, 야, 이 사람 그 AV 엄청 나오는 그 아저씨인데? 야, AV 엄청 나오는 그 아저씨 있잖아. 아버지. 그, 오, 씨발, 야, 헐. 야, 그, 와, 목소리, 야, 씨발, 헐. 야, 그 아저씨 있잖아, 그거. 와, 존나 어디서 많이 봤댔다. 헐, 대박. 뒤로 한번 안 돌아봐 주나? 와, 저런 사람들도 이렇게 술 먹으러 돌아다니는구나. 헐, 대박이다. 아, 딱 등치 좋게 생겼네, 아재. 저렇게 지나다니면 사람들 알아도 아는 척 하면 안 되잖아. 왜냐면 알아도 아는 척 하면 자기 AV 보는 거 들키잖아. 와, 깜짝 놀랬네. 그냥 일반 평범한 아저씨 같잖아. 잘 봐라. 누군지 이제 안다. 누군지 알겠지? 저 남자 누군지 알겠죠? 맞지? 누군지 알겠지? 야, 봤지, 봤지? 누군지 알겠지? 존나 많이 본 얼굴이잖아. 야, 저 아저씨도 우리 많이 봤잖아. 야, 대박이네. 와, 깜짝 놀랬네. 야, 많이 봤다, 애가 우리 또 인터넷에서. 인정? 인터넷에서 많이 봤잖아. 옆모습이 딱이네. 어? 옆모습이 딱이네. 아, 신기하네, 신기하네.